구토에 뇌진탕 위험까지 있는 이석증, 방치하지 마시고 이렇게 극복하세요. 어지럼증에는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것이 바로 이석증입니다. 이석증의 원래 명칭은 양성, 발작성, 체위성, 현훈이라고 하는데요. 이석증은 심한 어지럼증과 구토, 울렁거림을 유발하지만 가만히 있으면 30초에서 1분 이내로 어지럼증이 줄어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석증의 원인은 전정기관에 있는데요. 전정기관은 이석기관과 세반고리관으로 나뉘는데, 이석기관은 앞뒤로 움직이는 직선형 어지러움을, 세반고리관은 뱅글뱅글 도는 회전성 어지럼증을 관장합니다. 이석기관에는 이석이라는 칼슘 덩어리가 있는데요. 이 이석의 조각 일부라도 세반고리관의 어느 한 부분에라도 들어가게 되면 세반고리관을 자극하게 되고, 그러면서 어지럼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이석증입니다. 그럼 이렇게 이석증이 생겼을 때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이석증은 이때는 이석치환술이라는 치료 기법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석치환술이란 세반고리관에 들어간 이석의 위치를 파악해서 몸을 이리저리 돌려서 이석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치료법입니다. 쉬워 보인다고 해서 자가로 치료하기보다는 경험이 많은 의료진에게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석증은 이렇게 돌을 제자리로 돌려놓기만 해도 사라지고 완치가 가능한데, 치료도 중요하지만 예방할 수 있다면 더 좋겠죠. 예방을 위해선 원인부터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이석이 원래 위치에서 떨어져 나오는 이유는 정확히 이것 때문이다 라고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종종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떨어지기도 하고, 또 몸 상태가 좋지 않을 때, 또 격렬한 운동을 해서 빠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혈액순환이나 골밀도 감소, 바이러스 감염, 약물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석증은 모든 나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데 특히 50대 이후 자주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런 이석증 어떻게 일상에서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비타민 D를 보충하는 것입니다. 이석이 칼슘 덩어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칼슘을 건강하게 하는 작용을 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비타민 D가 있습니다. 너무 실내에서만 생활하지 말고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는 산책을 하면서 햇볕을 쬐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적절한 신체 활동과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신체 활동이 너무 적은 경우에는 이석증이 발생할 확률이 2.6배 정도 증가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수면 자세입니다. 실제로 나와 있는 연구 결과 중에 옆으로 누워 잘 때 아래로 내려가는 귀에 이석증이 발생할 확률이 70%나 되는데요. 옆으로 오래 누워 자는 것에 주의하시면 좋습니다. 이석증, 이렇게 정복할 수도 있지만 재발도 잘 일어난다는 특징이 있으니 비슷한 증상이 일어나면 경험이 많은 의료기관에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 건강한 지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